머릿속엔 다 계획이 있다는 할아버지. 이번엔 주워온 쇠파이프와 페트병을 가지고 뚝딱뚝딱 금세 또 무언가를 완성합니다.
이렇게. 이리 와요. 이리 와. 또 올라가라고. 또 올라가.
올라가라고?
이거 짓고. 아주 좋아요, 이거.
다리가 불편한 할머니를 위해 만든 손잡이입니다.
그 전에 없을 때는 막 위험했거든. 그냥 넘어가고.
할아버지 만들어주신 거 마음에 드세요?
마음에 들어요.
얼마만큼?
하늘만큼 땅만큼. <laughs>
경사로 역시 할머니를 위해 만든 할아버지의 작품입니다. 버려진 나무 조각들도 할아버지의 손을 거치고 나면 그럴싸한 장식품으로 탄생.
나는 항상 가만히 있기가 싫어요, 성질이. 나이 백 살 먹어도 자꾸 움직이려 해요. 젊은 사람하고 팔십에도 얼른 앉아. 팔십은 지금도 세요. 항상 일하는 게 난 취미예요. 다 하고, 하고 싶어서.
일이 취미라는 할아버지, 백 살 고령에도 정해진 일과가 빠듯합니다. 제일 먼저 꽃밭에 물을 주고 종이 가방을 들고 또 어딘가로 향합니다.
어휴, 저.
한동안 모은 쇠막대기로 텃밭 울타리 보수공사 중이라는군요.
이 넓은데 혼자 다 이거 그물 치신 거예요?
이거 내가 다 하는 거지 뭐. 산짐승 방지. 들어들 못 들어오게 하는 방지예요, 방지. 아, 도도 그냥 저, 하는 거예요, 그냥.
한 번 시작한 일은 끝날 때까지 멈추는 법이 없다는 할아버지.
아버지, 음료수 한 잔 드시오.
마을 청년회장이 음료수를 건네자 그제야 엉덩이를 땅에 붙일 짬을 냅니다.
참깨? 아우, 아침 저녁으로 가만히 있질 않아요. 그러니까 백 세 사시고 건강하신 거지. 하루 주간만 따지면 열두 시간이잖아요. 여덟 시간 이상은 움직이셔.
살아, 살아. 작년은 크었는데.
잠깐의 휴식 후 감자 수확까지 화수분처럼 지치지 않는 놀라운 체력은 대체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?
그때 팔십 넘었어도 육십 대를 보더라고. 이십 대를 내려보더라고요. 지금도 가면 팔십 대를 봐.